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최근 한 달간 수익률 상위 일 퍼센트에 드는 주식 초고수들의 투자 동향입니다. 특히 시월 십일 오전 이분들이 어떤 종목을 좀 집중적으로 사고 팔았는지 그 속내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뭔가 어, 시장 흐름과는 좀 다른 그들만의 시각이 있는 것 같아서요. 네, 흥미로운데요. 기자님, 오늘 오전에 미래에셋증권 고객 중 수익률 상위 일 퍼센트 투자자들이 있잖아요. 이분들이 가장 많이 순매수한 종목 일 위가 음, 한미반도체라고 합니다. 전날보다 무려 십삼 퍼센트 넘게 급등했던데요. 이게 단순히 그냥 시장 분위기 때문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네, 아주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그 같은 날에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대형 반도체주들도 크게 올랐거든요. 근데 이 초고수들은 오히려 이 종목들을 팔고 한미반도체를 집중적으로 담았다는 거죠.
아, 정말요? 대형주를 팔고 이걸 샀다고요?
네, 한미반도체는 요즘 정말 뜨거운 고대역폭 메모리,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생산에 꼭 필요한 어, 티씨 본더라는 장비를 만듭니다. 이게 없으면 에이치비엠을 만들기가 좀 어렵죠.
핵심 장비군요.
그렇죠. 이걸 에스케이하이닉스랑 마이크론에 납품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 마이크론이 싱가포르에 에이치비엠 생산 기지를 만들기로 했는데 어, 한미반도체가 발빠르게 현지 법인까지 세우면서 대응하는 모습입니다. 단순히 큰 기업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뭐랄까 핵심 기술, 병목 현상이 생길 수 있는 지점을 딱 공략하는 그런 전략으로 보여요.
아, 그러니까 에이아이 열풍의 핵심인 에이치비엠, 그 에이치비엠을 만드는데 없어서는 안 될 그 장비 회사에 베팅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그런데 순매수 이 위는 좀 의외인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인데 주가는 오히려 사 점 오 퍼센트 넘게 하락 중이었다고요. 기자님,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저가 매수 기회로 본 걸까요?
네, 정확합니다. 마침 그때 이스라엘하고 하마스 간의 휴전 합의 소식이 딱 전해지면서 방산주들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좀 받았거든요.
네네.
그런데 주가가 떨어지니까 이 초고수들은 이걸 어? 싸게 살 기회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뉴스보다는 좀 장기적인 성장성을 본 거죠.
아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최근에 사우디아라비아에 법인을 설립하고 또 루마니아의 보병 전투 차량 사업 수주 가능성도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수출 다변화 노력을 주목한 것으로 보입니다. 남들이 막 뉴스에 흔들릴 때 펀더멘털을 보고 역발상 투자를 한 셈이죠.
확실히 단기 뉴스보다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나 음, 성장 스토리에 집중하는 모습이네요. 삼 위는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이 종목은 구 퍼센트 넘게 상승 중이었다고요. 이건 어떤 배경이 있습니까?
네, 마침 신한투자증권에서 두산 에너빌리티 목표 주가를 십만 원으로 제시하면서 강력 매수 의견을 냈습니다.
리포트 효과를 좀 본 거죠.
아, 리포트가 나왔군요.
네, 근데 단순히 리포트 때문만은 아니고요.
음.
내용 자체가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기존의 대형 원자력 발전소 사업뿐만 아니라 이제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이라고 불리는 차세대 소형 원전 사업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커지고 있거든요.
오, 에스엠알이요? 그게 요즘 주목받던데요?
맞습니다. 에스엠알은 기존 대형 원전보다 작고 안전하고 또 건설 기간도 짧아서 굉장히 주목받는 기술입니다. 여기에 하반기 수주 실적이 예상보다 좀 좋으면 올해 회사 전체 실적 가이던스를 훌쩍 뛰어넘을 수 있다, 이런 전망까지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살아난 것으로 보입니다.
들어보니 한미반도체는 에이치비엠 핵심 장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 수출 다변화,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과 에스엠알 모멘텀, 각기 다른 테마지만 뭔가 확실한 성장 스토리가 있는 종목들을 고른 느낌이네요. 그런데 기자님, 정말 흥미로운 건 이분들이 순매도한 종목들입니다. 앞서 잠깐 언급하셨지만 하필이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팔았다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시장을 이끌던 대표주자들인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바로 그 점이 초고수들의 전략을 엿볼 수 있는 핵심 대목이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급등하는 날 오히려 이들은 차익 실현에 나선 겁니다.
음, 왜 그랬을까요?
여러 해석이 가능합니다. 뭐 단기 급등에 따른 이익 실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대형주보다는 앞서 본 한미반도체 같은 어떤 특정 분야의 핵심 기술을 가진 중소형주에서 더 큰 상승 여력을 봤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에이치비엠 경쟁이 좀 심화되거나 공급망 내 다른 변수를 고려했을 수도 있고요. 분명한 건 시장 전체의 환호와는 다른 자신들만의 좀 냉철한 판단 기준을 가지고 움직였다는 겁니다.
들어보니 정말 시장 전체 흐름과는 다른 뭔가 예리한 시각이 느껴지네요. 단순히 오르는 걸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음, 숨겨진 기회나 위험을 먼저 포착하려는 그런 움직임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초고수들의 매매 동향을 꾸준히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시장을 보는 시야를 넓힐 수 있죠. 물론 그들의 선택이 항상 정답은 아니겠지만 그 이면에 있는 논리나 전략을 읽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 분석을 들으니 이분들이 왜 초고수라 불리는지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단순히 정보가 빠른 것을 넘어서 그 정보를 해석하고 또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이 남다른 것 같네요. 독자님들도 이런 움직임을 보시면서 단순히 종목을 따라하기보다는 그 안에 숨겨진 투자 아이디어나 시장의 변화를 읽어내는 힌트로 삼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초고수들의 최근 순매수 및 순매도 종목 동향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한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